아니, 그 내가 어저께 이제 그 가야 제국상가 그 유튜브를 보다가 너무 웃기는 댓글을 봤어요. 그 <laughs> 닉네임은 겨울고양이에요. 겨울고양이. 근데 뭐가 정확히는 김씨는 김수로왕에서 갈라져 온 쪽이고, 뭐가 갈라져 온 쪽이고, 허씨는 허황후에서 갈라져 온 쪽이니 둘이 결혼해도 동성동본으로는 안 걸린대요. 안 걸립니다. 유전적으로 남이고요. 굳이 말하자면 전주 이씨랑 파평 유씨랑 같은 관계예요. <laughs> 아휴, 김수로왕이랑 허황후가 부부잖아요. 남이 아니잖아. 어떻게 이렇게 댓글을 달 수가 있냐고. 좀 알아보고 댓글을 달아야 될 거 아니야. 아주 확신적 정확히는 이래. 정확히는. <laughs> 아. 김수로왕하고 허황후하고 아기를 열두 명을 낳아서 두 명은 딸을 낳고 이제 열 명은 아들을 낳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큰 아들은 왕자를 주고 둘째, 셋째는 이제 허씨를 주고 나머지는 이제 저기 저기 중을 만들었잖아요. 이제 외삼촌이 이제 그 장유화상 이제 그 스님이라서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내가 볼 때는 그 일, 일곱 명을 스님을 만든 거는 왕권 다툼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 그 김해김 씨는 다 저기 그냥 뭐 그 저기 짧게 한 게 십사 년인가 이십일 년인가 그렇고, 좌지왕이 이제 여자를 잘못 만나가지고 막 외척이 득세한 적이 있어요. 그거 빼는 다 저기 오래 그 뭐지? 왕자를 유지했어. 그리고 형제들 간에 싸움이 없었고. 그러니까 처음에 그 아버지가, 그러니까 이제 시조 할아버지가 니들 왕, 왕자, 왕자리 놓고 싸우지 말아라. 그리고 하나만 딱 김씨 남기고 저기 자리 남겨놓고 나머지 다 중을 만들어 버렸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 일곱 명이 이제 그 일본으로 건너갔다는 얘기도 있고 뭐 저기 그 저기가 있잖아요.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분들이 이제 음. 근데 이제 절로 들어갔는데 이제 허황후 이제 할머니가 아이 자식들이 보고 싶은 걸 자꾸 찾아가니까 그 장유화상 외삼촌이 이제 숨겨버렸대요. <laughs> 이제 어디 일본으로 갔다 그거예요. <laughs> 아들이 보고, 그러니까 할머니도 자식에 대한 애정이 이제 각별한 거지.
근데 아니 부부가 나와서 성만 엄마 성을 따랐는데 어떻게 유전적으로 남이냐고. 유전적으로 완전히 일치하지. <laughs> 아유, 엄마 유전자 따로 아빠 유전자 따로 따로예요? 같이 만나서 유전자를 만, 만들었잖아. <laughs> 아주 이거 너무 웃기고 귀여워. 아니 웃기다 못해 귀여워 죽겠어 진짜. 어떻게 요런까지 정확히는 이래 정확히는. 그래서 전주 이씨하고 파평윤 씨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. 전주 <laughs> 어떻게 뭘 저기 갖다 붙이기를 전주 이씨하고 파평윤 씨하고 갖다 붙여. <laughs> 그 겨울 고양이 지금은 이제 깨달았나? 응? 김해 김씨하고 김해 허씨하고 인천 이씨는 한형제라는 거를 <laughs> 깨달았는가 몰라. 물론 지금은 이제 그 거의 이천 년이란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막 이제 섞이고 섞여서 이제 저기 하지만 그래도 우리 저기 김해 김씨 김해 허씨는 족보를 잘 관리했어요. 근데 뭐 중간에 왕을 해가지고 뭐 저기 그 없어진 게 아니니까 이제 김유신 할아버지를 이제 필두로 해서 이제 쭉 그냥 <laughs> 뭐 저기를 했으니까 물론 요 중간에 뭐 조금 뭐 그 뭐 역모죄 얽히고 뭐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게 뭐 집안을 멸족시킬 만큼 저기 누구 허균? 그러니까 그 사람도 저기 했는데 그래 족보 때문에 그 살렸잖아요. 이제 <laughs> 이거 보면 자꾸 웃음이 나요. 어쩌면 이렇게, 아니 그럼 좀 검색이라도 공부를 하지. 공부 좀 해. 아니 위키백과나 나무위키만 봐도 그, 그 요즘은 잘 나와 있어요. 공부 좀 해라 애기야. 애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. 내가 너무 김, 김씨는 김수로 왕에서 갈라져. 이제 뭐 김수로 왕에서 뭐가 갈라졌는데 호, 호, 허씨는 허황후에서 갈라졌대. <laughs> 아 진짜. 지금은 좀 그 공부를 해서 깨달았나? 그러니까 김해 허씨하고 김해 김씨는 이성동본이에요. 이성동본. 성이 다르잖아. 근데 저기 그 유전자가 달라 성이 아니고 그냥 엄마 성을 따랐기 때문에. 응? 그러니까 이성동본이야. 김해 김씨하고 저기 그 김해 허씨하고 인천 이씨는 이성동본. 난 이천 이씨한테 불만이 있어. 아니 미친놈들이 당나라에서 이씨 줬다고 이씨로 다, 달랑 바꿔? 그리고 그래서 이 허로 썼다가 나중에는 허를 뺐대요. 그거 웃기는 것들이야. 그러면 나중에는 이제 이씨를 버리고 허씨를 써야지. 그 당나라 임금은 그 임금, 임금이 지 조상이야?
아무튼 그 저기 <laughs> 아무튼 웃기는 인간들이야. 그러면 저기 그 뭐지? 호적 파가야지. 이제 김해김씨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. 저 그 김 김수로왕이 시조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. <laughs> 내가 거기다 종친에 그래갖고 아니 시조가 뭐 누구라고 그러더라? 허 뭐식이라고 그러던가. 그래서 아니 시조는 김수로왕 할아버지지 어디서 허씨야. 그거는 파조지 파조. 파조도 구분 못하고 시조도 구분 못해? 아니 그, 그 이제 인천이씨 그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뭐 시조 뭐에 뭐 어쩌고 이렇게 있더라. 게시판에 뭐가 올라왔더라고요. 그런데 그거 보고 내가 이제 전화해가지고 뭐라 그랬어. 시조는 김수로왕 할아버지고 파조가 허씨지. 허, 허염인가 허 뭐라고 그랬는데. 그 이씨성 받은 사람. 당나라 임금한테. <laughs> 아무튼 그 이 낭, 그 무슨 고양이? 응. 겨울 고양이는 공부 좀 해요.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슨 정확히는이고 무슨 뭐 유전적으로 남이라고 그래. 유전적으로 형제야. <laughs> 형제라고. 한, 한 어, 어머니, 아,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고 아버지, 아버지 씨가 같아. 한 부부에서 나온 저기 그 김해 김씨하고 김해 허씨하고 인천이 씨야. 양천이 씨. 김해허 씨, 양, 양천허 씨, 또 뭐가 좀 근데 허 씨는 거의 이제 그 저기 그, 그 수로 할아버지가 이제 시조예요. 시조래요. 이 양천허 씨, 뭐 저기 김해허 씨, 또 뭔 허 씨가 있나? 뭐, 몇 개가 있던데. 그거 다 저기예요. 김, 그, 그 김수로 할아버지 자손들이에요. <laughs> 내가 웃겨 죽겠다니까. 겨울 고양이 좀 저기 공부 좀 해. 일 년 전이면 이런 얘기를 봤으면 아니 검색만 해봐도 나오는 거를 이렇게 답글을 달고 앉아있어. 여기 아직까지도 살아있어. 일 년 전에 달았어. 일 년 전에. <laughs> 내가 지금도 보니까 웃겨가지고 보다가 내가 지금 썰을 좀 풀어봤어요.